봄에는 이것 3가지 무조건 하세요. 성공 번영 돈복 터진다. 집과 사업장은 항상 생기가 돌아야 하고 양의 기운을 품고 있어야 성공과 번영을 누릴 수 있습니다. 봄바람이 휘날리기 전 집이나 사업장에서 자주 해주시면 성공 번영 금전과 재물의 기운을 가득 담을 수 있습니다. 첫째, 꽃이나 화분 등 생화를 주위에 두시면 좋습니다. 생기가 가득해지고 집과 사업장의 기운을 높일 수 있어 좋은 기운이 가득하실 겁니다. 둘째, 노란색의 그림이나 소품을 주위에 두시면 양의 기운을 높일 수 있습니다. 5만원권이나 금을 두셔도 좋은데 드러나 있으면 위험할 수 있으니 돈과 금은 안쪽 안 보이는 곳에 보관해 주시고 노란색 그림이나 소품을 두시기 바랍니다. 셋째, 시간이 되신다면 아침마다 5분이라도 명상을 하며 오늘 하루 좋은 기운이 가득할 것이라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만 오전에 시간이 없는 분들은 저녁 잠들기 전 5분 정도 명상을 해주시고 내일은 오늘보다 더욱 행복 가득할 거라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속적으로 주위에 상승의 기운을 두시면 성공 번영을 이룰 수 있으니 시간이 되실 때마다 매번 해주시기 바랍니다.